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가 게임 음악 분야 제작비 세액공제 도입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구 북구을 출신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으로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조승래 의원님과 함께 국회 게임정책포럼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국민의힘 김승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조승래 의원님과 함께 여야 국회의원 34분이 참여하고 있는 국회 게임정책포럼을 대표해서 게임, 음악 분야의 제작비 세액공제 도입을 촉구하기 위해 우리 관계 협회장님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현재 한국의 게임 산업과 음악 산업은 K-콘텐츠 열풍을 이끌고 있는 핵심 산업입니다. 게임 산업은 매출 23조 원, 수출 84억 달러를 기록하며 세계 시장에서 4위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 음악 산업 역시 매출 12조 6천억 원, 수출 12억 달러를 기록하는 등 두 산업은 세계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문화 경쟁력을 대표하면서 문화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화 콘텐츠의 특성상 불확실성과 실패의 위험이 크기 때문에 민간 부분에서 투자처를 확보하기가 쉽지 않고 정부의 정책적 지원도 미흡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는 이러한 산업의 특성을 좀 감안해서 제작비 세액공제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창작자와 기업들이 보다 과감하게 도전하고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와 조승래 의원은 K-콘텐츠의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뜻을 모았고 조세특례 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공동 발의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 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하기 위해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조승래입니다. 저는 존경하는 김승수 의원님과 함께 게임포럼 공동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한류로 시작된 K콘텐츠는 이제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K콘텐츠를 소비함으로써 대한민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고 이를 통해 관광 등 추가적인 부가가치가 발생합니다. 특히 K-팝은 거대한 팬덤을 형성하며 대한민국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고 대한민국을 찾게 만드는 K콘텐츠의 대표적인 장르입니다. 게임 역시 대한민국 인구보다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를 하며 게임 속에 녹아있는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대한민국에 대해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갈수록 치열해지는 글로벌 컨텐츠 경쟁에서 K콘텐츠가 계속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 호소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영기 한국게임산업협회장입니다. 황성익 한국모바일게임협회장입니다. 김창환 한국음악콘텐츠협회장입니다. 예, 권영택 한국음악레이블산업협회 이사님입니다. 예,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 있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참여한 4개 협단체가 좀 나눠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개 협회는 문화 콘텐츠 산업 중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임 및 음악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한국의 게임 산업은 매출 23조 원, 수출 84억 달러를 기록하며 세계 시장에서 4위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악 산업 또한 12.6조 원, 수출 12억 달러를 기록하며 전 세계에 한류 바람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문화 콘텐츠 산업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두 산업 모두 성장 임계치에 다다랐다는 불안감이 엄습하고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의 특성상 불확실성과 실패의 위험이 높은 상황에서 성공 사례가 소수의 기업에만 집중되며 투자와 도전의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은 특히 영세한 기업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하며 혁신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콘텐츠로 이어지는 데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K컬처를 견제하는 힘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환호하는 글로벌 K 콘텐츠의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해 더욱 많은 기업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창작에 도전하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문화 콘텐츠 제작비 세액 공제 정책은 업계의 활력을 불어넣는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게임 및 음악 분야 제작비 세액공제 도입으로 얻게 될 부가가치가 게임 분야 1조 4,554억, 음악 분야 2,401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약 18,000여 명의 취업 효과도 기대됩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 협회들은 산업의 발전을 위해 정부의 정책적 지원으로 얻게 되는 이익들을 산업에 재투자할 것을 약속합니다. 정부의 정책 지원이 시장으로 다시 환원되어 선순환 구조를 형성하는 모범 사례를 만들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K컬처 300조 시대를 강조하며 문화 콘텐츠를 국가 주력 산업으로 육성하겠다 밝혔습니다. 게임 및 음악 분야에 대한 제작비 세액공제 정책 도입은 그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기업 지원 조세 정책은 제조업 중심 설계로 문화 콘텐츠 기업의 혜택을 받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영화, 드라마 등 영상 콘텐츠 적용의 제작비 세제공제가 국가 대외 이미지 제고 및 관광 등 파급 효과를 고려한 정책임을 감안하면 게임과 음악 산업이야말로 반드시 해당 정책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해외 주요 선진국들은 자국의 문화 콘텐츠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 제작비 세제공액, R&D, 세제공제 등 다양한 조세 지원 제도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장률과 수출 증가율 둔화 등 점차 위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게임과 음악 분야 산업이 치열한 글로벌 경쟁 속에 계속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절실합니다. 대한민국 글로벌 시장에서 명실상부한 문화 강국으로 한 단계 더 발돋움할 수 있도록 정부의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정책 도입을 촉구합니다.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말씀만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컨텐츠 산업 중에서 조금 전에 기자회견문에도 있습니다만 영상 컨텐츠에 대해서는 세액 지원이 되고 또 추가로 웹툰에 대해서도 진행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게임과 지금 음악 부분에 대해서도 똑같이 조건을 좀 해달라는 그런 제안인 겁니다. 그런 것이니까 저희들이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K-팝과 또 한국 게임을 즐기시는 우리 모든 국민들께서도 K 콘텐츠의 성장을 위해서 응원을 좀 계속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